안녕하세요. IT편의점 문어박사입니다. 여덟 번째 줄 세우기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간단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 문제고, 그 다음에 리스트에 insert 같은 걸 쓰신다면 편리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설명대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0번 첫 번째 학생은 무조건 제일 앞에 줄을 서고요. 네, 무조건, 그러니까 앞에는 무조건 0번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0 또는 1을 받아서 0을 뽑으면 그 자리에, 1을 뽑으면 바로 한 칸 앞에 가서, 세 번째 사람은 0, 1, 2를 뽑아서 즉 그 자리에 있거나 한 칸 앞으로 가거나 두 칸 앞으로 가는 번호를 뽑는 겁니다. 그래서 뽑은 번호가만큼 앞자리로 가서 줄을 서는 겁니다. 그래서 끝나고 나면 네, 요 순서를 보여주면 되겠고요. 자, 만약에 0, 1, 1, 3, 1을 뽑았다면 첫 번째는 1이 그대로 있고 1을 뽑았으니까 그 앞에 2가 들어가는 거죠. 1을 뽑았으니까 네, 그 다음 3번은 1번 앞에 섰다가 한 칸 앞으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4번은 3을 뽑았으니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제일 앞에 가는 겁니다. 마지막은 2를 뽑았으니까 한 칸, 두 칸에서 4, 2 다음에 5 자리가 들어오겠죠. 그래서 4, 2, 5, 3, 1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지금 0, 1, 1, 3, 2라는 네, 요 리스트 입력을 네, 우리가 받을 수 있겠죠. 자, 0, 1, 1, 3, 2. 그럼 몇 칸 앞에 쓸 거냐 하는 네, n은 네, 5일 때의 값이 될 거고요. 자, 원래 학생은 1, 2, 3, 4, 5 순서로 쓰는 거잖아요. 네, 1번 들어오고 2번 들어오고, 그래서 요거랑 맞춰서 네, 리스트를 하나 만든 다음에 네, 걔를 그 번호대로 이동을 시키면 똑같이 네, 저 answer list 이런 이름들로 많이 하니까, 자, 번호를 똑같이 해서 n도 똑같이 해서 1, 2, 3, 4, 5 네, 순서대로 들어오는 거죠. 자, 얘는 자기의 0번째 있는 번호를 보고 그대로, 사실 무조건 0이 들어오니까요. 그 다음은 자기 위에 있는 번호를 보고 한 칸 앞으로 가는 거죠. 자, 한 칸 앞으로 가는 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 네, insert 같은 걸 써주셔도 됩니다. 그런데 네, 직접 그냥 하나씩 뒤로 미는 형태로 한번 해볼게요. 구현 연습을 어쨌든 우리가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i는 요 자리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네, 그렇죠. 자, 그래서 하나씩 가면서 어떤 번호를 뽑겠죠.
네, 이 뽑은 번호는 몇 칸 앞으로, 한 칸 앞으로 가라는 그 번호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i는 결국 0부터 n 전까지 모든 사람에게 돌게 될 텐데, 자, 요쯤에 있을 때를 한번 떠올려 보죠. 자, 입력을 받았어요. 네, 그러면 한 칸 앞으로 가라는 거죠. 내가 한 칸 앞으로 가려면 내 끼는 자리에 있는 애들부터 다 뒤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네, 그 뒷거를 말씀드리는 게 더 좋겠네요. 자, i가 요때일 경우에 처리를 한다 라고 해보면 3이잖아요. 네, 앞으로 가야 될 칸이 3칸이에요. 그럼 어떻게 될 거냐? 4가 하나, 둘, 셋, 요 자리에 와야 될 거란 얘기죠. 네. 그래서 요 4라는 숫자가 요로 가고 하나씩 뒤로 밀려와야 돼요. 하나씩. 그럼 이 자리를 덮어 씌워지잖아요. 여기서부터 순서대로 밀어도 되겠죠. 근데 덮어 씌울 값이 안 되니까 자, 얘를 먼저 하고 그 다음 밀고 그 다음 미는 다른 언어의 insert sort 형태의 동작이 되는 겁니다. 자, 직접 값을 한번 손으로 보면서 하는 게 제일 좋겠죠. 그러니까 요 자리는 뭐가 될 거냐? 3을 뽑았잖아요. 네, 그냥 요 가져온 거를 n칸 앞으로 간다 n. 네, 그 다음 이 자리에 있는 걸 백업 시켜놔야 되겠죠. 그걸 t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i로 돌고 있다면 자, for 네, i가 0부터 n 전까지 돌고 있다면 네, 요 값을 읽어오는 거죠. 네, list i의 값이 바로 몇 칸 앞으로 가야 되느냐. 네, 그리고 a list i의 값이 바로 지금 내 번호가 되겠죠. 네, 쓰다 보니까 그냥 t라고 적었네요. 자, 읽어왔다면 얘는 몇 칸 앞으로 네, 앞으로 가는 거냐. 네, 그리고 뒤는 네, 지금 내 번호, 내 값, 네, 값이 되겠습니다. 자, 즉 세 칸을 가라고 그러면 n이 3이겠죠. 그럼 내가 들어갈 자리는 네, 지금 현재 i-n 위치가 되는 거예요. 이 자리는 i-n 위치가 되는 겁니다. 삽입될 위치. 그리고 이걸 덮어씌우면 이 값이 없어지기 때문에 요 값부터 네, 그러니까 루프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위치부터 뭐죠? i-1부터 네, 또는 네, 뭐 요 자리를 기준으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근데 기준을 네, 지금 그냥 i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i-1을 i로 덮어 씌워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범위는 어떻게 될 거냐? 자, 네, 순차적으로 덮어 씌우기.
동작이 있다면 아마도 이렇게 될 겁니다. 자, j는 어느 위치부터요? I 위치부터. 전에 거를 덮어 씌우는 거니까 어디까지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죠. i-n 전까지 1씩 감소시키면서, 즉 이 자리부터 1씩 감소시키면서 요 전까지 가면 됩니다. 어떻게? 전에 거를 나한테, 즉 A 리스트에 i에다가 A 리스트에 i-1 거를 집어넣자. 네, i-n 전까지니까요. 이렇게 짚어보면서 그래서 하시면 됩니다. 자, t는 내 자리에 해놨으니까 다 덮어 씌워도 되겠죠. 끝난 다음에는 t를 이 자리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A 리스트에 인덱스가 있으니까 i-n 자리에다가 t를 넣어주시면 요 뽑은 숫자에 대한 처리가 되는 겁니다. 물론 복잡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insert를 하면 되니까. 그런데 요렇게 구현하면서 뭔가 insert가 아니라 처리할 요소가 있다면, 그러니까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내가 이런 동작을 구현하고 싶은데 루프를 돌리면서 정확히 이렇게 인덱스를 짚어가면서 할 수 있겠느냐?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insert를 써버리셔도 되겠지만, 네, 그래서 이런 처리를 다 끝나고 나면 이 A 리스트에 있는 게 바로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i를 0부터 n까지, 네, 이걸 좀만 밑으로 쓸 걸 이렇게 공간 아꼈나 모르겠네요. 요 작업들을 해주면 되겠다. 네, 이것도 사실 그냥 적다 보니 <laughs> 네, 그냥 nt로 했으니까, 여기 적었으니까 뭐 그대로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나온 거를 그대로, 네, 설명에 있는 걸 그대로 구현하는, 이게 이제 복잡해지면 시뮬레이션 문제의 형태가 되는 겁니다. 네, 지금은 그냥 나오는 것들을 그대로 뽑아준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죠. 자, n을 입력을 받고요. 그 다음에 리스트에다가 네, integer를 하나씩 받았네요. 자, 그리고 네, 나머지는 A 리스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위랑 똑같이 번호를 매칭해서 하는 게 편하겠죠. 네, A 리스트는 네, 이걸로 만들면 되겠네요. for n in range 1부터 n 플러스 1, n까지. 네, 그래서 list comprehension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해 가면 결국 A 리스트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끝에 A 리스트를 찍으면 되겠네요. 자, n까지. 즉, 네, 순서대로 네, i번 학생이 되겠죠.
자, 어떻게 해요? 먼저 n하고 네, t. 네, 아까 저렇게 적었으니까 이제 그 구조가 되겠습니다. A 리스트에 i. 자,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요. 앞으로 이동할 네, 칸수 그리고 학생 번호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적어라도 놓고 쓰시면 혼동을 덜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은요. 네, for j. 네, 순차적으로 이동시키면서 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j를 i부터 i-n 네, 1씩 감소시키면서 동작을 시켜줍니다. 자, 어떻게 해요? A 리스트에 i 자리에다가 A 리스트에 i-1 자리를 저장해주고 다 끝난다면 네, i-n 자리에는 네, 여기 t 번호를 백업받던 걸 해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나고 나면 네, A 리스트를 네, unpack해서 출력을 해주면 되겠네요. 네, 4, 3, 5, 1, 1. 어? 네, 1, 1이니까 뭔가 잘못됐네요. 네, 잘 됐습니다. 잘 되진 않았는데, 이게 어떻게 동작이 잘못되어 있는지를 한번 네, 디버깅을 한번 해보면서 네, 제가 의도한 건 아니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지금 어떤 동작을 우리가 해야 될 거냐. 쭉 바꾼 다음에 입력이 들어왔을 때 어느 동작이 안 됐는지 뒤에서부터 앞에를, 아, 여기 I라고 했네요. J가 아니라. 네. 자, J로 바꾼 다음에 그래도 디버거로 <laughs> 모양 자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류가 있었군요. J인데. 자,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요 위치에서 한번 잡아서 당겨가는 걸 좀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자, Shift F9. 네, debug를 누르셔서요. 자, 그러면 네, 여기에 창들이 나오죠. 네, 지금 우리 A 리스트가 바뀌는 거를 봐야 되니까 자, F8 네, step run을 하나씩 눌러가면서 네, 그 다음에 여기 I하고 J 값이 나오죠. 네, 그래서 1, 2, 3, 4, 5인데 처음은 0이니까 사실은 그냥 돌고 갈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1, 뒤에 있는 2가 앞으로 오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다시 그 뒤에는 네, 1이란 값을 받았으니까 3이 네, 어떻게 될 거냐면 얘를 한 칸 뒤로 복사하겠죠. 네, 한 칸 뒤로 복사하고 그다음 나와서 이 자리에다 3이란 값을 집어넣을 겁니다. 네, 그 다음 마지막 네, 여기는 4인데 3이란 걸 가지고 있으니까 1이 복사되고 3이 복사되고 2가 복사될 거예요. 자, 1이 복사되고 3이 복사되고 2가 복사되고 마지막으로 t 자체가 여기에 들어가게 되겠죠. 네, 아까 i였다면 전혀 이상한 동작이 좀 됐겠죠. 네, 그런 거를 살펴보셔서 네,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행을 시켜서 네, 제출한 다음에 종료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뭐 다른 디버거 같은 걸 돌릴 요소는 아니기 때문에 네, 뭐 조건을 건다든가 이런 것들은 다른 데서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전형적으로 시키는 대로 하면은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가 라는 IM에서도 종종 보는 그런 문제 유형들이 돼요. 네, 그래서 요거를 정확히 이해해서 코드로 짜는 이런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